예, 안녕하십니까. 멋쟁이썹쓰입니다. 제 영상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자, 구백육십오 회 로또 자동 다섯 게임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복 숫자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. 십팔 번도 있고요. 이십칠 번, 사십삼 번, 이십팔 번, 이십사 번, 예, 등등이 있고, 좀 붙어있는 숫자들 십팔, 십구 번, 이십육, 이십칠, 네, 이런 것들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육 번도 중복 숫자가 역시 배치되어 있고요. 자, 제가 산 곳이 이제 범일동, 부산 범일동 부일카서비스 천하명당인데, 사실 여기서 최근에 좀 당첨이 좀 뜸해졌는데 과연 이번 주는 어떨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벌써 오월 마지막, 네, 마지막 이제 토요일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예, 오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번호 초이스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